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최미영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상징인 태극기에 관해서 공부하려고 해요. 우리가 먼저 상징이 무엇인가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국가 상징물이란 무엇인가, 또 대한민국의 국가 상징물에는 어떤 것이 있나. 그리고 우리가 태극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태극기는 언제 처음 만들어지고 사용되었을까? 그리고 또 태극기에 여러 각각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국기는 언제 게양하고 어떻게 보관하고 국기에 대한 바른 경례법, 이런 것들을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 선생님이 상징으로 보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태극기도 있고 미국 성조기도 있고요. 선생님이 일하는 다솜한국학교 교포도 있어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의 기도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가 다 상징물인데요. 국가 상징물이라는 게 있어요. 대한민국의 상징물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태극기, 애국가, 무궁화, 국가인장, 그리고 국가문장 이렇게 돼 있어요. 상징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어떤 나라가 있는데 우리가 나라를 눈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그 나라를 어, 대표하는 것으로서 그런 내용을 그림이라든지 문자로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국가 상징물이라고 해요. 태극기를 볼 때, 아, 저건 대한민국이구나. 또 애국가를 들을 때, 아, 이거는 대한민국 나라 노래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바로 국가 상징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 여기 여러 나라의 국기를 어, 가져왔는데요. 다 각각 나라의 국가 상징물이라고 할 수 있죠. 대한민국 국기, 미국 국기, 그리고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에요. 일본, 중국, 러시아 등의 국기들이죠. 자, 우리 여기 태극기, 대한민국의 국기예요. 어, 태극기는 우리가 주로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자, 운동선수들의 가슴에서도 볼 수 있고 또 올림픽 경기 같은 데서 어, 메달을 땄을 때 태극기가 올라가죠. 네, 그렇게 태극기도 볼 수 있지만요. 또 대한민국 비행기, 대한민국 배에는 태극기를 달아요. 그리고 여러 어, 국가기관, 호텔, 학교, 공항 이런 데서는 국기를 매일 게양하고 있죠. 자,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태극기에 대해서 어, 알아봤는데요. 자, 그럼 태극기는 맨 처음에 언제부터 사용되었을까요? 맨 처음 사용됐을 때는 조선시대 어, 말기에 고종 임금님 때 처음으로 사용됐다고 해요. 어, 미국과 조선이 조미 수호 통상조약을 맺을 때였어요. 천팔백팔십이 년인데요. 그때 어, 우리나라 대표가 앉아있는 자리에 아마 태극기를 달았을 것 같고요. 미국은 또 미국의 성조기를 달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 어, 태극, 그때의 태극기에 디자인은 있지만 남아있진 않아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어, 첫 최초의 태극기는 어, 박영효 일행이 어, 고종의 명령에 따라서 일본의 수신사로 갈 때 사용했던 태극기라고 알려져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태극기가 만들어졌지만 많은 사람들이 바로바로 그것을 사용하지는 못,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어, 태극기가 만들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제강점기가 왔고 일본은 태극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랬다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때 어, 사람들은 손에 손에 태극기를 들고 만세운동을 했죠. 그리고 다른, 어, 미국이라든지 그런 나라에서 살고 있는 동포들도 태극기를 흔들면서 독립운동을 했었어요. 그리고 독립운동가들에게는 태극기가 정말 나라의 상징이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서 열심히 독립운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랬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과 함께 이제 자유롭게 개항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어, 태극기는 이렇게 조선 시대 말기에 만들어지고 대한제국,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공식 국기로 사용되었고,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도 계속 정식 국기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우리 태극기 한번 자세히, 어, 살펴보도록 해요. 무슨 색깔이 있는지, 어떤 모양이 있는지. 자, 먼저 그러면 다른 나라, 미국의 성조기 한번, 어, 비교하면서 볼까요? 자, 태극기에는 어떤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흰색, 파랑색, 빨강색, 그리고 검정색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성조기에는 흰색, 파랑색, 빨강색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 태극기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색깔과 모양에 관해서 한번 무슨 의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태극기는 흰색 바탕에 그려져 있어요. 한국인들은 백의 민족이라고 불렸어요. 흰 옷을 사랑하는 그런 민족이라는 뜻이에요. 아기가 태어나면 흰 옷을 입히고 또 흰 옷을 입고 살아가다가 죽을 때도, 어, 또 흰 옷을 입고 땅에 묻히게 되죠. 그 흰색은 밝음과 평화를 의미해요. 흰색 바탕은 한국인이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태극이 있어요. 가운데 위쪽은 빨강색, 아래쪽은 파랑인데요. 이 태극은 우주의, 어, 조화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거죠. 이 사괘가 있는데 네 괘가 조금 복잡한데요. 위쪽, 왼쪽 위로부터 건, 오른쪽 아래 곤, 그 다음에 오른쪽 위가 감, 왼편 아래가 리예요. 선생님은 좀 어렵지만 이렇게 공부했어요. 어, 왼편 위에 건은 위에 있으니까 하늘, 그리고 오른편 아래의 곤은 아래에 있으니까 땅.
그리고 감은 한문에서 물숫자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물, 그 다음에 건의 아래에 있는 리는 불, 이렇게 하늘, 땅, 그리고 물과 불, 이런 것들이 어, 태극을 중심으로 조화를 이루, 이루어간다는 그런 뜻으로 사괘가 있다고 했어요. 조금 어렵지만 하나씩 생각해 보면 조금씩 쉬워져요. 그래서 괘의 순서를 건곤, 감리로 외우고 그 다음에 위치와 형태의 뜻을 생각하면 조금 쉬워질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사괘 쉬워졌나요? 자, 그럼 태극기는 언제 달까요? 국기 게양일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어, 국기 게양일에만 어, 국기를 게양하는 건 아니지만 매일 게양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국경일과 기념일에는 꼭 다는 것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삼월 일일 어, 삼일절, 그 다음에 제헌절 칠월 십칠일, 광복절 팔월 십오일, 개천절 시월 삼일, 한글날 어, 시월 구일, 어, 이런 어, 국경일에 달고요. 그 다음에 현충일은 유월 육일이고 국군의 날 시월 일일은 국기를 다는 기념일이에요. 자, 현충일 선생님이 빨갛게 표시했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현충일은 어, 나라를 위해 싸우다 숨진 어, 장병과 순국 선열들을 기념하는 어, 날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 추모하는 마음으로 국기 게양도 국기, 어, 태극기 폭만큼 내려서 이렇게 달아서 우리가 아, 정말 감사하면서 애도하는 마음을 표현한답니다. 그리고 관공서나 학교, 뭐 부대, 공항, 호텔 이런 데는 매일매일 국기를 달고 있어요. 자, 태극기는 대한민국의 상징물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태극기는 소중하게 잘 다루고 보관해야 돼요. 태극기를 게양하지 않을 때는 보관함에 잘 넣어서 보관해 주고요. 그리고 우리가 국기에 대한 경례도 바른 자세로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어떤 모양으로 하는 것이 바른 국기에 대한 경례일까요? 자, 오른손을 가슴에 이렇게 대고서 하는데요. 삼 번 친구는 어, 오른손을 올리긴 했는데 눈을 감았어요. 어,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할 때는 어, 국기를 잘 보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그런 태도가 좋아요. 그래서 일 번의 자, 학생이 가장 맞는 방법이겠죠. 선생님 학교에서도 조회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있어요. 다 바른 자세로 하고 있나요? 한번 살펴봐 주세요. 오늘 한국의 상징물 태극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어, 마치기 전에 선생님이 퀴즈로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태극기 사괘 중에서 하늘을 뜻하는 괘의 이름과 모양을 말해봅시다. 자, 선생님 뭘까요? 자, 선생님이 사진으로 가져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같이 했던 건데요. 자, 긴 막대기 세 개, 건, 건이고요. 하늘. 그렇죠? 어, 건이 바로 하늘을 뜻하고 왼쪽 위에 있죠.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태극기 사 개 중에서 달과 물을 뜻하는 괘의 이름과 모양을 말해봅시다. 무엇일까요? 또 선생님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했는데 바로 감이에요. 감은 오른쪽 위편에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어, 물 숫자하고 비슷하다고 했죠? 그래서 물이라고 생각하면 좋다라고 어, 했는데요. 자, 감이었어요. 자, 오늘 배운 활-, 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선생님이 제안해 볼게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태극기에 관한 미니북이나 삼면책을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삼면책 알아요? 선생님이 거기 삼면책 하나 만들어서 샘플로, 어, 보여줬는데요. 어, 세 면으로, 어, 태극기에 관해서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태극기 그리는 방법에 따라 태극기를 바르게 그려봅시다. 태극기를 바르게 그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태극기가 좀 복잡해 보이지만요, 다른 어떤 나라의 국기보다도 상당히 조형적이고 규칙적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그리는 걸 배우면 여러분들이 잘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참조할 수 있는 링크도 저기다 붙여놨어요. 여러분들 오늘 태극기, 한국의 상징물 태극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태극기를 소중히 여겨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태극기를 마음껏 흔들지 못했던 일제강점기에는 태극기를 우리가 흔들고 싶어도 우리가 흔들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소중히 여기는 마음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